안녕하세요. 보고해TV의 김동파입니다. 오늘은 두 번째 개척. 저희가 프라임에셋 프라임센터 강변역에 있는데 그 옆에 있는 프라임 아파트에 개척 영업을 나왔습니다. 받은 보험금도 받아들이고, 그리고 지금 핫한 간병비와 화재보험 만원대 가입할 수 있는 상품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많이 알려드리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강변역 주변에 사시는 분들 많이 찾아주세요.
찾아주세요.
아이스 커피 한잔 하시고 가실 분 오시기 바랍니다. 맛있는 커피 대접해드리겠습니다. 오전 9시부터 오후 6시까지 상담 진행할 예정입니다. 물론 퇴근하시는 분들이 늦게 오시면은 그분들까지 하기 위해서 시간이 더 늦어질 수도 있겠죠. 계획은 일단 오전 9시부터 6시까지 아파트 단지 안에 장서는 곳에서 상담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저희가 지금 아파트 단지에다가 장을 서요. 서울인데 매주 목요일날 장을 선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다가 창구를 하나 만들어서 상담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장터에 뭐가 있는지 한번 볼까요? 돈가스, 갈비. 아우, 서울 시내인데 되게 정감 있죠. 야채, 과일, 옛정취가 물씬 느껴지는 곳이고요. 사람들도 굉장히 많이 다니고 계세요. 그래서 저희가 여기 오시는 주민분들을 대상으로 보험 상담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문의를 주시는 분들도 계시고 상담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한참을 물어보시고 계십니다. 아우, 사람이 되게 많아요, 여기는. 자, 오늘 어떠셨습니까?
네, 아주 즐거웠습니다.
네, 재미있었죠?
네.
오늘 굉장히 많은 분들이 호응을 해주셔가지고 재밌게 영업을 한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재밌게 같이 영업하시고 싶으신 분들 오세요.
네, 환영합니다.
오세요. 네, 언제든지 환영합니다.
네.
오시기 바랍니다.
네.
함께해요.
함께요.
자, 프라임에셋 141번보. 오늘 개척 영업은 어디죠?
강변역의 프라임 아파트입니다.
프라임 아파트입니다.
네, 혹시라도 주변에 많은 분들 오셔서 상담 받으시고 싶다 하시는 분들 오시고요. 또 같이 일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하루 모두 고생했습니다. 앞으로도 화이팅 하세요.
화이팅!
화이팅!